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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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자, 그때 먼저 여러분이 2차 방정식을 푸는 정확한 방법 그리고 2차 방정식을 푸는 원리를 파악해 보고 넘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건 언제 배웠습니까? 중3 때 배웠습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건드려 드릴 테니까 이게 마지막 개념일 수도 있습니다. 건드려 드릴 테니까 정확히 쫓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실계수 2차 방정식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이 있습니다. 단 a는 0이 아닙니다. 그래야 2차 방정식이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요 a, b, c는 실수입니다. 실수 계수인 2차 방정식일 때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것을 푸는데 세 가지 풀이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여러분 기억나시죠? 가장 간단한 풀이, 인수분해죠. 인수분해. 따라서 첫 번째 인수, 자, 분해를 이용해서 어떻게 풉니까? 얘를 인수분해를 딱 시켜주면 이렇게 될 수 있겠죠? A 곱하기 B 형태, 두 인수의 곱의 형태가 나옵니다. 얘가 0꼴이 나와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풀 수 있나요? 이것은 A는 0 또는 B는 0. or예요, or. 그죠? 이렇게 풀어낸다는 사실. 가장 간단한 풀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근의 공식 들어가는 거죠. 응? 근의 공식. 근의 공식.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기억나십니까? 바로 x는 뭐죠? 근의 공식이 x는 한번 불러보십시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야, 오랜만입니다. 이거 잊지 않으셨죠? 오케이? 응. 이게 나왔겠고 짝수 공식이 있죠. 만약에 요 b가 짝수라면 2를 나눈 것을 b prime 잡고 우리는 짝수 공식 뭐가 있습니까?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그때 이 루트 속에 들어있는 얘가 b제곱 마이너스 4ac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판별식 d, 판별식 4분의 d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다음 개념의 섹션 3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근을 구할 수가 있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기억나시죠? 세 번째. 근데 이 근의 공식이 어떻게 나왔냐면 우리가 제곱근 풀이법이 있습니다.
제곱 근 풀이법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쟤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요. x-m의 제곱은 뭐로 만듭니까? 뭐 n, 뭐 이 꼴로 만들어요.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상수항을 이항시켜서 인수의 제곱꼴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 제곱꼴을 풀어요. 그러면 어떻게 풀리죠? 이것은 x-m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꼴로 풀리는 거고, 그때 x는 마이너스 m을 이항시켜요. 그러면 플러스 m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다 라고 해서 두 근을 찾아낼 수 있다는 사실이죠. 자, 아마 여러분은 좀 이것은 좀 낯설 거예요. 중3 때 해본 기억이 아련히 날 겁니다. 가장 많이 푸는 게 인수분해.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 그죠? 그리고 이제 제곱근, 이 원리를 이용해서 근의 공식을 유도하지 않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푸는 세 가지 방법이 딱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서 한번 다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눈으로 역시 한번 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딱 들게요. 자, 보세요. 우리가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자, 2x 마이너스 3 이퀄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요거 어떻게 풉니까? 첫 번째 인수분해. 그러면 인수분해 되는 거죠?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이퀄 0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풀어주면 x는 3, 얘가 0 또는 얘가 0이 되기 때문에 or x는 마이너스 1이다. 3 또는 마이너스 1이다. 이것의 의미는 대입하면 성립하지 않습니까? 그게 방정식의 근 아닙니까? 됐죠? 이게 인수분해 풀이법이고, 두 번째, 아, 인수분해가 어려워. 근의 공식 들어가죠? 근의 공식. 그러면 x는 2 곱하기 a, a 자리에 1이 들어갔죠? 1 마이너스 b, 그러니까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4 마이너스 4ac, 그러니까 플러스 12가 되겠네요. 따라서 분모 2가 되는 거고 분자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이니까 4가 되는 거 맞습니까? 따라서 2분의 2 플러스 4, 2분의 6이니까 3이 나오겠고 2분의 2 마이너스 4, 2분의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 나오지 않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얘가 짝수예요. 짝수면 우리는 b prime을 마이너스 1로 잡죠. 이놈의 절반으로 잡죠. 2로 나누죠. 그렇게 해서 짝수 공식 들어갑니다. 짝수 공식은 x는 a분의 1분의 마이너스 b prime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3 되는 거 맞습니까? 따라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가 되는 거니까 1 플러스 2, 3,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좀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이것을 우리는 제곱근으로 풉니다. 완전 제곱식 만들어요. 어떻게? X제곱 마이너스 2x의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이 최고차 앞의 계수가 1일 때 1창 앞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입니다. 그럼 마이너스의 절반 얼마? 마이너스 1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플러스 1이 오겠죠. 응? 근데 이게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근데 1이 생겼잖아요. 그럼 2를 빼줘야죠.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4 이퀄 0 되는 거 맞습니까? 응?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에요. 그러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이항합니다. 4가 되겠죠. 그래서 제곱근을 풀어요. 그러면 어떻게 풉니까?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가 되면서 x는 바로 1 플러스 마이너스 2다. 그래서 3 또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요 하나를 푸는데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 아마 혹시 처음 알았습니까? 어? 아마 미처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예전에 분명히 이렇게 배웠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푼 거예요. 그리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해공식 푼 거예요. 이것은 이 풀이는 거의 쓰질 않아요. 근데 이런 원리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됐죠? 전체 파악되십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풀어봤습니다. 풀어봤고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가 뭐다? 인수분해. 두 번째가 뭐다? 근의 공식. 그리고 짝수 공식이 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뭐다? 제곱근 풀이법. 그 제곱근 풀이법으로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겁니다. 됐죠? 이렇게 확인해 놓고 자, 하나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제목에 맞춰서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인데 우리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다. 역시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이 있습니다. 단 a가 0이 아닙니다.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겠죠? 최고차 앞에 계수가 0이 아니니까. 그죠? 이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이 근의 의미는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어디에다가? x에다가. x값이 두 개다 이거죠. x는 알파 또는 x는 베타다 이거죠. 오케이? 그때 이 두 근과 요 있는 계수와의 관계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러면 우리 보세요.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거꾸로 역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x-알파. 응? 인수분해에 의해서 풀 거 아닙니까? 베타 이퀄 0 되는 거 맞습니까? 이 2차 방정식 두 근이 x는 알파, x는 베타 맞죠? 그죠? 얘를 전개시켜요. 전개를 딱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전개를 딱 시켜주면 이렇게 되겠죠? 응? 전개를 딱 시켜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곱하기 베타 이퀄 0 되는 거 맞습니까?
두 근이 알파 베타인 2차 방정식을 이렇게 만들어요. 어? 오케이. 이게 이제 이 다음에 할 2차 방정식의 작성이 되는데, 그러면 전개시키면 이게 나오겠죠. 그럼 얘랑 얘랑 근이 같으니까 똑같은 식이 돼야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런데 요 앞에 최고차 앞에 계수가 a예요. 얘는 1이에요. 그러면 1로 통일시켜요. 그러기 위해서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a로 나눠줘요. 그럼 주어진 수식을 나눠주면 바로 x의 제곱 a로 나눠요. 그럼 플러스 a분의 bx가 되는 거고 플러스 a분의 c가 되는 거고 이퀄 0 되는 거 맞습니까? 응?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아야 돼요. 따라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는 플러스 a분의 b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다라는 것이 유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이 상수항과 같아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알파 곱하기 베타는 바로 a분의 c다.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가 유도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어허. 응? 오케이. 그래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최고차항분의 그 다음 차수항 계수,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플러스 이 부호, 부호 미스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이제 3차 방정식 할 때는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줬을 때 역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와 같은 원리로 증명해주면 쉽게 쉽게 풀 수 있는 겁니다. 근과 계수 관계 이해되시겠습니까? 이거예요. 끝이에요. 끝. 응? 됐죠?